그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이천십육 년, 십육 년 며칠이야? 십오 일? 어, 십오 일 어, 시황 정리해 드릴게요. 오늘 화요일이죠. 어, 화요일 시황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해 보겠습니다. 예. 오늘 주식시장이 어, 뭐 재미있지는 않았어요. 어, 재미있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어, 할 건 해야죠. 일단 오늘 코스피 하고 코스닥 어, 보겠습니다. 일단 코스피, 코스피 상황이에요. 예. 구독 신청하기 좀 눌러달라니까 아무도 하지도 않았네. 코스피 시장 외국인 매도세 소폭 하락했다. 천구백칠십 선이 아래로 밀려났다고 하네요. 예. 천구백 몇 점이야? 천구백육십칠 점 오삼? 예, 어저께 비해서 영 점 삼오 퍼센트 떨어진, 예, 육 점 팔칠 포인트가 떨어졌네요. 어, 육 점 팔 점 포인트가 떨어졌고, 음, 그 다음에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도세 하락 육백이십 선 아래로 밀려났네요. 예, 아이고야. 밤사이 미 증시는 혼조세를 보인 가운데,
파크 칠십칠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상승이다 상승.
아, 파크 칠십칠 님 이 와중에 풍선 열 개 감사하고요. 어, 코스닥 지수는 육백이십일 점 팔이에서 상승세로 출발, 장초반 육백이십삼 점 이공에서 고점을 형성하기도 했던 지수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그 이내 아래로 돌아서는 모습이었어요. 그래서 그 어저께보다 삼 점 공팔, 아, 삼 점 팔공 포인트, 예, 영 점 육일 퍼센트 떨어진 육백십칠 점 사삼 포인트를 기록했네요. 육백십칠 점, 육백십칠 점 사삼 포인트. 예, 안 좋았다는 거죠. 특징 섹터 보겠습니다. 어, 자율주행차 스마트카, 삼성전자비 하만 인수 소식에 관련주가 상승했다. 삼성전자는 미국 오디오 전문그룹 하만 카돈, 예, 약 구조 삼천억에 인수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고 하고요. 이에 따라 삼성전자가 전장산업을 본격화할 것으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, 예, 삼성전기, 삼성 에스디아이 등이 상승, 칩스앤미디어, 에이테크솔루션, 인포베크 등 자율주행차 및 스마트카 관련주들도 동반 강세를 기록했네요. 예.
현대증권은 삼성전자의 하만 인수가 신의 한 수라며 삼성전자가 정장산업 확대뿐 아니라 내년부터 본격화, 본격 개해, 개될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기반의 음성인식 스피커 시장에 진출할 수 있고 향후 음성인식 기술을 자동차까지 확대 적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판단했다고 하네요. 예, 좋아요. 어, 그랬다는 거. 그 다음에 특징 종목 코스피인데요. 케이지피 어, 오늘 상승, 상승이네요. 어, 상한가 종목이 세 개인데 그 중에 하나. 중국 유락교육그룹과 정식계약 체결 소식의 상한가. 예, 그 다음에 오뚜기, 오뚜기가 뚜기뚜기 오뚜기 삼 분기 실적 호조에 급등했네요. 저도 오늘 그 라면 오뚜기 밥 넣어서 먹었었죠. 어, 그 다음에 농심, 식품주네요. 오뚜기하고 농심 사 분기 실적 개선 전망의 급등. 풀무원 삼 분기 실적 호조의 급등. 애경유화 삼 분기 실적 호조의 강세. 한진칼 삼 분기 실적 호조의 강세. 쿠쿠전자, 우리 집은 쿠첸 쓰고 있죠. 어, 밥솥 우리 집은 쿠, 쿠첸 쓰고 있는데 사 분기 이익 성장 기대감의 상승. 그다음 삼부토건 자회사 삼부건설공업 매각 기대감의 상승이네요. 그 다음에 아남전자, 삼성전자의 미 하만 인수에 따른 수혜 기대감, 한진해운, 대한해운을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는 소식, 현대엘리베이터 삼 분기 실적 호조 상승, 대우건설은 삼 분기 보고서 감사 의견 거절 소식에 급락했네요. 어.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이에요. 잉글우드랩 일본 콜마 대상 이백사십사, 이백사십삼억 원 규모 유상증자 결정의 상한가, 에스텍 삼성전자의 미 하만 인수에 따른 수혜감 기대감의 상한가, 하이로니 중국 의료기기 유통업체와 엠오유 체결에 급등했다. 매일유업 삼 분기 실적 호조의 급등, 고려 반도체 십억 원 규모 유상증자 결정의 강세, 에스에프에이 삼 분기 실적 호조의 상승, 홈캐스트 황우석 박사의 배아줄기세포 국가 배아줄기세포로 정식 등록 소식에 상승했다. 제가 이거 팔았죠. 어, 저 갖고, 저도 갖고 있었는데 제가 팔았죠. 저도. 나이스 평가정보 삼 분기 양호한 실적의 상승, 한컴시큐어 삼 분기 흑자 전환의 상승, 유아이엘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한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의 하락이네요. 어. 자, 오늘 잉글우드랩, 케이지피, 에스텍 세 개 종목이 상한가네요. 잉글우드랩은 일본 콜마 대상 이백사십삼억, 이백사십삼억 원 규모 유상증자 결정의 상한가고요. 케이지피는 중유락교육그룹과 정식 계약 체결 소식의 상한가, 에스텍은 삼성전자의 미하만 인수에 따른 수혜 기대감의 상한가, 광진윈텍 문재인 관련주, 그 다음에 칩셋미디어 삼성전자 미하만 인수, 하이로닉 중국 의료기기 유통업체와 엠오유, 에이테크솔루션 삼성전자 미하만 소식, 매일유업, 오뚜기, 농심, 어, 뭐 실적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급등, 풀무원도 마찬가지고요. 삼 분기 실적 호재에 급등했네요. 예. 오늘 오십이 주 종목 터치해 드릴게요. 오십이 주 종목 광진윈텍, 서현탑 메탈 문재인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돼서 오십이 주 신고가, 동원산업 실적 개선 기대, 기대감 지속, 세아제강 수요 회복 기대감, 뭐 세아 특수강도 같이 세아제강 엮여서 그렇게 된 거고, 에스텍 삼성전자 미하만 인수, 에이텍, 에이텍티에 두 개, 뭐 이재명주라고도 하죠. 그 다음 조강 문재인 관련주, 코메론 예, 오십이 주 신고가네요. 현대건설 실적 성장 기대감 지속, 홈캐스트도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네요. 어, 포스코 트럼프 당선에 따른 미 인프라 증가 기대감 지속, 와이더블유도 오십이 주 신고가네요. 예. 오늘 제 본 계좌는요, 어, 케이티스가 올라온 것 말고는, 어, 변화가 없어요. 이렇게 삼십육 퍼센트대인데 조금 회복된 거 빼고는 별로 변화, 변화 없고, 오늘 그 두 번째 계좌, 어, 키움증권 참여하고 있는 계좌가 저거 홈캐스트 다섯 주 갖고 있었죠. 그래서 그걸 팔아가지고, 예, 오늘 얼마 벌었어? 구천칠백육십 원 벌었네요. 그리고 태원물산 다섯 주 좀 떨어내고요. 동국 알엔에스 열 주랑 삼성바이오 로직 한 주 샀어요. 어, 그래서 오늘 포트가 구성이 이렇게 됐고, 어, 삼천팔백이십육 원을 벌었네요. 예. 두 번째 계좌는요, 어, 얘는 계속 어쨌든 간에 불패신화죠. 불패신화. 육만 육천사백육십오 원 벌었는데요. 어, 지금까지 제가 수익이 나면 잘라내는 바람에 마이너스 되지는 않았어요. 어, 물론 지금 상황에서 팔면은 오히려 마이너스죠. 어, 그렇지만 앞으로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. 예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. 유튜브 방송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해요, 여러분들.